반갑습니다. 이지골프의 양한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거는 이제 벙커샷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가 실내 연습장이라 벙커가 없지만은 벙커가 있다는 가정하에서 가장 아마추어답게 탈출할 수 있는 벙커샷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벙커샷은 스탠스를 발에 묶고 맞습니다. 그리고 클럽을 열고 공을 가운데나 왼쪽에 놓고 중심을 5대5에서 아웃에서 인으로 깎아치죠. 아주 극히 정상적인 얘기죠. 프로들이 연습하는 방법. 자, 근데 아마추어들이 이런 식으로 공을 치다 보면은 <clears throat> 모래가 말랑말랑하거나 딱딱한 모래의 거리 차이가 어마어마한 갭을 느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끔 가다가 너무 부드러운 모래에서 멋있게 쳤는데 모래를 살짝 떠냈는데도 공은 채만 싹 들어가고 모래가 그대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도 이제 맞는 말이지만 조금 더 아마추어답고 쉽게 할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웃에서 인으로 치는 이유는 뭐고, 왜 클럽에 공을 가운데나 왼쪽에 놓는 이유, 여는 이유. 이거는 클럽에 바운스라는 게 있죠. 밑에 이제 샌드웨지를 보면은 이 뒷부분에 나오는 이 바운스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벙커샷이나 어프로치는 날로 들어가 버리면 모래가 그냥 쑥 들어가 버리고 폭발하는 힘이 약해지고 채가 들어가 버립니다. 근데 바운스는 쳐주면은 이 면이 넓기 때문에 모래를 마저 튕겨 올라가게 되죠. 그럼 모래의 폭발에 의해서 공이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마추어다운 우리가 벙커샷은 뭐냐 잘 봐보세요. 똑같이 하고요. 똑같이 하고 발도 묶고 공은 가운데나 왼쪽에 놓으시고, 턱이 만약에 더 내 키보다 높다 그러면 더 왼쪽에 놓으셔도 됩니다. 오른쪽에 놓지 마십시오. 특이사항 빼놓고는 없으니까요. 모르겠다 그러면 가운데나 약간 왼쪽을 놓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쉽게 탈출하는 방법인데 대부분 겁을 내요. 아, 쳐도 제자리 있거나 대가리 치거나. 자, 근데 제가 설명하는 이 스윙은 완전 바운스로 공을 치는 방법이고요. 자, 클럽을 놓고 그동안의 모든 어프로치는 이런 스타일로 들어갔지만 이건 정반대로 공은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고 손은 가운데 일직선이 되게 있거나 더 뒤로 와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Y자 소문자가 정반대인 현상. 내 손보다 클럽이 왼쪽에 있게 돼 있죠. 그러면은 내가 심하게 뒷땅을 쳐도, 자, 이 상태에서는 채가 이렇게 들어와 버리지만은 클럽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는 채가 빨리 풀어집니다. 캐스팅 현상이 나오죠. 우리가 캐스팅이라고 하죠. 풀어지는 거를. 캐스팅을 하면서 공을 때려주면은 채가 먼저 와버리죠. 이런 현상. 채가 먼저 들어가죠. 자, 이렇게 되면 요 모래가 뒷땅을 깊게 쳐도 캐스팅이 되면서 다시 손목을 써버리면 급격히, 자, 캐스팅이 되면 여기서 풀어주면서 여기서 손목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은 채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모래를 얹어 놓고 이렇게 들어주면 모래가 튀어 올라오죠. 자, 우리가 벙커샷의 정의는 공을 쳐서 나가는 게 아니고 모래를 쳐서 모래 폭발로 그린 주변에서 나가는 게 벙커샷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공을 클럽을 왼쪽에 놓고 손을 뒤에다 놓고 캐스팅을 해서 공을 덩! U자형 스윙이죠. 가파른 U자형. 그러면 이 폭발이 되면서 알아서 탈출을 합니다. 아주 쉽게 나오죠. 몇 번만 연습하면 금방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그럼 프로님 거리는 어떻게 맞춥니까? 그쵸? 그게 이제 안건이죠. 한간에 뭐 30%를 봐라, 50%를 봐라, 60%를, 아니 20%를 더 봐라, 막 이런 얘기가 많은데, 가장 보편적으로 50%를 더 보세요. 예를 들어서 20m다 그러면 30m 스윙을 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모래에서는 폭발을 하면서 이 거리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근데 대부분 top ball 나서 홈런 되는 경우는 있지만 제대로 맞았을 때는 앞에 서는 게 아니고 다 조금씩 짧아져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소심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정의를 거의 두 배를 봐버리자. 50%를 더 봐보자. 넉넉하게 보세요. 그러면은 자, 이제 공은 왼쪽, 발은 묶고 손은 있죠. 그리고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떠내는 건데, 실상 아마추어들은 1,000원짜리 지폐 한 장보다 뒤를 때릴 수도 있고 더 앞을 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클럽이 손보다 앞에 있으면은 심하게 뒷땅을 쳐도 모래 폭발이 일어납니다. 거리만 조금 줄는 것 뿐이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 볼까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스탠스는 약간 아이언보다 넓게 벌리고 발은 묻어주고, 다음에 공은 가운데서 왼쪽에 놓고 손은 배꼽 쪽이나 일자가 되거나 클럽의 무조건 뒤쪽에 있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코킹을 하면서 가파르게 U자형, 알파벳 U자형 스윙이라 생각을 하고 코킹을 빨리 해가지고 캐스팅을 해주는 겁니다. 풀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자세를 만드는 이유는 이게 빨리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어프로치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손이 먼저 가면서 들어가지만은 이건 반대로 캐스팅을 하면서 채가 먼저 들어가고 맞는 순간에 채가 이게 아니고 이런 느낌이죠. 채가 먼저 오고 다시 U자형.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모래 폭발이 엄청나게 잘 되겠죠. 예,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